퀄컴도 TSMC랑만 하고 싶지 않아 하더라고요.
음,
너무 비싸게 부르니까 단가를.
그러니까,
테슬라하고 그 자동차에 들어가는 반도체는 좀 사양이 좀 낮거든요.
음,
그래서 테슬라의 자율주행 칩이라든가 이런 거는 또 지금 테스트하고 있나 봐요.
음, 음,
그런 데서 결과물들이 조금씩 나와준다면 고객사가 다시 늘어나고 자신감을 또 바탕으로 해서 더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삼성은 급하게 할 필요는 없다.
음, 음, 음,
하이닉스가 물론 저는 아직도 괜찮다고 생각은 하지만 여기서 투자한다면 삼성전자가, 그러니까 이게 하방도 좀 봐야 되거든요.
네,
하방 볼 때 삼성은 뭐가 나빠진다고 잃을 건 별로 없어 보여요.
음, 네,
워낙 뭐 악재들이 다 선반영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저는 좀 삼성전자가 좀 단기적으로는 더 편하지 않을까.
음. 이 삼성 지금 얘기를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AI 반도체 수요 급증에서 TSMC는 거의 뭐 사상 최대 실적을 계속 기록하고 있는데, 반면 삼성 파운드리는 지금 수율 문제에다가 고객 확보에서 여전히 좀 난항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단순 기술력을 개선하는 거 말고 이게 가장 숙제긴 한데 중장기적 경쟁력을 회복하는 데는 좀 어떤 전략이 좀 더 필요할지 이건 계속 한번 얘기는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삼성의 문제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네,
조사를 좀 해보니까 결국엔 옛날에 이재용 회장이 기억하시겠지만 옛날에 TSMC 이겨보겠다고 선언한 적이 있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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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3나노 먼저 했잖아요. 3나노 먼저 가고, 근데 고객사도 사실 확보도 안 되는데 자신 있게 먼저 공장부터 지고, 근데 그때 이제 믿었던 고객사 몇 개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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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계약을 맺은 걸로는 알고 있어요.
어, 네, 네,
우리 이렇게 해서 3나노 해주겠다. 근데 결국 그게 독이 됐죠.
네,
완전히 처참했죠. <laughs> 수율도 안 나오고.
어, 음,
그러니까 뭐냐면 그 회사들하고 계약 맺으면 웨이퍼 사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 100개 중에 만약에 20개만 제대로 만들었잖아요.
어, 어,
20개만 사가는 게 아니에요. 웨이퍼 100개를 이게 전체를 다 사가요.
네, 네, 어, 아, 그렇군요.
그럼 80개 손실이죠. 그것도 다 가져가야 돼. 계약을 그렇게 보통 맺는데요. 그러면 수율 안 나오면 누가 피해봅니까?
고객사들이, 예, 예, 어, 어, 그렇죠.
고객사 엄청. 그럼 누가 사가겠어요 이거를. 계약 안 맺어요. 다음부터 아예 안 맺습니다. 그래서 TSMC 다 바꿔버린 거예요.
어, 음, 음,
이게 진짜 결정적으로 실수했던 게 삼성이 TSMC를 이기려고 노력할 게 아니라 TSMC를 따라잡기 위해서 천천히, 이게 뭘 빌드업이라 그러죠.
음, 음.
빌드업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공부터 던져버린 거예요.
너무 그때 자신감이 충만했던 건가요? 예, 예, 예,
먼저 너무 자신 있게. 그러니까 이재용 회장도 이제 뭔가 성과를 내고 싶었던 것 같고 좀 뭔가 좀 자신감도 있었겠죠.
네,
당시에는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네, 네,
근데 이 현실 세계가 너무 냉혹했던 거죠.
음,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수율이 뭐 20%?
야, 음,
30% 나왔던 걸로 알려져 있죠. 근데 TSMC는 수율이 잘 나오잖아요.
음, 음.
압도적인 수율이죠. 그러니까 고객사들은 다 끊기죠.
다 끊겼구나, 이때. 예, 네, 예, 음,
누가 하겠어요? 당연히 안 합니다. 냉정한 거거든요. 그래서 다 넘어갔고, 그 다음에 옛날에 그 퀄컴 스냅드래곤 발열 이슈, 기억 22년도에 그 갤럭시 폰, 그게 정말 또 한 번에 처참 그 퀄컴은 정말 중요한 우방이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예.
진짜 중요한 고객사입니다.
네, 그렇죠. 예.
거의 삼성 거만 썼거든요, 파운드리에.
음, 음,
그때 TSMC 다 넘어가 버렸어요.
음, 아,
그 물량마저도. 그래서 삼성의 자만이 부른 저는 참패다.
음,
고객사를 어쨌든 고객사랑 되게 관계도 좋아야 되고 서로 이제 붙어 AS도 잘해줘야 되고, 그리고 점진적으로 천천히 뭐 예를 들면 5나노부터 이 수율을 끌어올리면서 4나노 늦어도 돼요.
음, 음, 음.
TSMC 늦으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2등인데 1등 할 필요는 없었어요, 당시에.
네. 그때 뭔가 조급함이 뭘 그렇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너무 조급했어요. 예. 그래서 그때 무리수를 둬가지고 이제 그게 지금까지 지금 분기에 막 조단위 적자 보잖아요, 파운드리가.
예. 음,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지금은 다행인 게 그걸 알아요.
음, 음, 음,
뭘 잘못했는지 정확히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앞서가기보다는 하나씩 빌드.
음.
그래서 4나노는 수율이 많이 잡혔더라고요.
네, 네, 네.
아직 3나노는 좀 더 시간 걸리겠지만, 그래서 그런 거를 저는 그래서 삼성한테 이제 많은 분들이 원하는 게 미리 그거를 약속하지 말고 결과물부터 보여달라.
음, 음, 음.
이걸 되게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방법은 파운드리 아무도 기대 안 하잖아요, 이제는.
네, 예.
그죠? 어떤 얘기를 해도 안 믿어요.
좋네요. 또 그냥 <laughs> 기대를 안 하니까.
<laughs> 기대를 아예 안 해요.
<laughs> 음, 그러니까 잃을 게 없네.
그래서 삼성도 잃을 게 없고, 그래서 이렇게 빌드업 하면서 천천히 간다면 결국 저는 뭐 TSMC 쫓아간다가 아니라 TSMC 어느 레벨만큼은 기술력이 없는 회사는 아니거든요.
예. 음, 음, 그쵸.
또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삼성이 자만심을 버리고 천천히 하나라도 고객사를 확보해 나간다면, 그럼 저는 결국 퀄컴도 돌아올 거고, 퀄컴도 TSMC랑만 하고 싶지 않아 하더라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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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비싸게 부르니까 단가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테슬라하고 그 자동차에 들어가는 반도체는 좀 사양이 좀 낮거든요.
음,
그래서 테슬라의 자율주행 칩이라든가 이런 거는 또 지금 테스트하고 있나 봐요.
음, 음,
그런 데서 결과물들이 조금씩 나와준다면 고객사가 다시 늘어나고 그걸 자신감을 또 바탕으로 해서 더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삼성은 급하게 할 필요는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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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점진적으로 수율을 끌어올리면서 자존심 버리고 천천히 이렇게 수율을 올리는 거, 이런 방법으로 간다면 예, 저는 좀 더 나아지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이사님이 몇 번 그걸 짚었는데 시장은 독점 기업을 불편해한다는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이제 삼성한테는 또 기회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근데 삼성이 지금 최근에 이제 스마트 전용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죠. 이제 엑시노스 2500. 요거는 이제 삼성 파운드리 회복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냐? 이건 또 얘기도 있던데 이건 또 어떻게 보시나요?
네. 그러니까 엑시노스 2500이 이번에 그 폴더블 폰에 또 들어간다, 예, 들어간다고 좀 하니까, 그래서 어쨌든 삼성 입장에서는 엑시노스 2500이 잘 되고 이게 어쨌든 큰 문제가 없이, 그리고 이거 만드는 회사가 삼성 파운드리가 할 거니까 삼성한테는 되게 좋은 기회예요.
네, 들어갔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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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요게 물량은 적더라도 여기 이제 폴더블 폰에 넣어서 큰 문제 없이 성능이 잘 나와준다면 내년에 아마 이제 본 게임은 이제 갤럭시 신제품에 들어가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 삼성 파운드리에 더 좋은 성과가 나올 수가 있겠죠.
네, 잘 되고. 음, 음,
그래서 이게 이 부분에 엑시노스 2500이 물량 적더라도 어쨌든 이 큰 문제 없이 잘 돌아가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물론 이게 뭐 퀄컴보다는 아직은 좀 시장에서 엑시노스 인정 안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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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주류가 되기는 어렵다 하더라도 이런 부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개선되면서 나간다면 저는 뭐 내년은 아니더라도 내후년에는 뭔가 좀 의미 있게 물량이 좀 늘어나지 않겠냐.
음, 음,
그리고 이게 엑시노스가 어쨌든 잘 돼야 파운드리가 되게 좋아집니다.
음, 네.
이거를 삼성 파운드리가 전담해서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또 학습 효과가 생기는 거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뭐 물량 적어도 게임 체인저가 지금은 아니더라도 2년 후를 본다면 지금 이 물량은 너무 중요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근데 또 시장 관심이 또 SK 하이닉스인데 여기가 이제 당연히 이제 HBM 수요 때문에 아주 주가가 계속 오르고 있는데 이게 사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valuation 부담이 또 여전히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이거 좀 어떻게 보시나요?
예.
과열인지 아니면 조금 더
뭐 하이닉스가 근데 지금 이익 내는 거 보면 과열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오른 게 좀 그게 부담이지.
음, 네.
근데 지금 보면, 지금 계산해 보면 PER 6배밖에 안 되거든요.
아, 그래도 6배밖에 안 돼요.
주가 이렇게 올랐는데 지금 하이닉스가 분기당, 그러니까 정말 이번 분기에도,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실적이 이번에 분기에 되게 좀 3조 정도밖에 안 나왔잖아요.
예. 음, 음,
아, 4조?
네, 네, 사실, 예, 예, 예,
4조 나왔나요? 4조 원대 나왔는데 하이닉스가 거의 8조 가까이 예상하더라고요.
네,
8조면 1년에 4만 곱해도 30조가 넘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이게 26년, 7년까지 이어져요.
네,
어쨌든 저기 JP모건은 27년에 60조 얘기하더라고요.
네, 예,
영업이익을. 그러면 그냥 단순히 그냥 30조만이라고 한번 계산해봐도 지금 시총 200조니까 그럼 PER 6배, 6, 7배밖에 안 돼요.
네, 예, 음, 음, 아이고, 그러니까,
비싸다고 할 수는 없어요. 이거 유지만 해도 대단한 거거든요.
그러네요. 어,
그러니까 삼성 하이닉스를 우리가 주가 때문에 과열됐다고 볼 수 있지만 value 과열은 절대 아닙니다.
음, 음, 음,
지금도 역대적으로 좀 쌀 수밖에 없고, 다만 이제 걱정은 그거죠. 우리가 반도체 사이클은 너무 이익이 많이 날 때 결국엔 이게 이익이 급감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막 갑자기 적자도 나니까 그게 오는 거 아닌가, 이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PER 보면 싼 건 알겠는데 이거 진짜 유지되나?
음,
내년에 유지돼? 내후년에 유지돼?
음.
이걸 못 믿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급이 늘기 저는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예, 네, 음, 음,
옛날과 다르게. 이 사이클이 그러면 아까 그 한국은행에서도 발표한 것도 6개월 사이클이다.
음, 음,
그거 아직도 한 2년 가까이 남았잖아요.
음,
그게 맞다면 지금 PER이 이렇게 낮으면 이걸 과열이라 볼 게 아니라 아직도 업사이클이 더 남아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그 의견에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동의하고 있기 때문에 하이닉스 주가에 대한 단기 부담은 어쩔 수 없지만 지금 주가가 비싸진 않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지금 저평가된 삼성전자를 조금 더 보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여전히 이 기대치가 훨씬 더 낙관적인 하이닉스를 조금 더 봐야 되는 건지 이런 건 어떻게?
근데 하이닉스에 대한 거는 이제 좋은 건 다 알고 있으니까 하이닉스가 물론 저는 아직도 괜찮다고 생각은 하지만 여기서 투자한다면 삼성전자가, 그러니까 이게 하방도 좀 봐야 되거든요.
네. 네.
하방 볼 때 삼성은 뭐가 나빠진다고 잃을 건 별로 없어 봐요.
음, 네.
워낙 뭐 악재들이 다 선반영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저는 좀 삼성전자가 좀 단기적으로는 더 편하지 않을까.
음,
예.
음, 음,
위로 봤을 때도 조그만 뭔가 모멘텀 생기면 삼성 급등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그렇죠.
기대감이 전혀 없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삼성이 조금 더 뭐 괜찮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음, 네. 그렇군요.
종목 상담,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MTNW. QR코드 찍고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 무료로 참여하세요.